이거 마지막이죠? 아, 내가 조돈이 없어. 이 조돈 몇 개만 있으면은 이 우버 뜨겠는데? 지난번에 우버 딱 뜰 때 보통에서 아이템 정리하고 있어가지고 애니참 놓쳤거든요? 제 레저렉션 첫 애니참? 그것도 직득하는 걸로. 아, 오늘 먹겠다. 와, 떴다. 오! 떴다. 예, 우버디아. 요거 우버디아 뜬 거죠? 디아블로가 성역을 침공했습니다. 떴어요. 와, 나 이걸 보네. 라카니슈가 국룰이죠? 어딨냐? 여기 있다. 오! 오! 잡을 수 있네. 아, 역시 해머딘. 좀 지저분하니까 끌고 올까요? 어, 잠만, 니가 왜 죽냐? 확실히 우버디아 세긴 하구나. 용병이 그냥 순삭이네? 아, 쉽네. 아, 지난번에 잠깐만. 오케이. 아, 용병 버릴게요. 지난번에 떴을 때 하필 보통에서 아이템 정리하고 있을 때 떠가지고 못 먹었거든요? 아, 이제 먹네. 아, 이게 뜨네. 나 우버디아 처음 잡아봐요. 컷. 애니참이죠? 어... 괜찮죠? 상급 정도? 어, 괜찮아요? 잠깐만. 내 동생. 동생 깨주러 갈게요. 오케이, 개꿀. 뭘 알려줘. 참가가 있는데. 바위 벌판. 바위 벌판으로. 어, 잠깐만. 동생 것도 내가 먹을까? <laughs> 동생 거 내가 먹어야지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두 번째죠? 진짜 해머딘이 좋아. 두 번째 애니참. 얘 여기서 뭐 나오는지 모르나 본데? 제가 일단 접속해놓으라고 해가지고 그냥 접속만 하고 있던 것 같은데? 왜 내 용병은 죽고 얘 건 안 죽었냐? 어, 뭔가 잘 안 맞는 느낌인데?
잡았다. 이거야. 까봐. 그거 까봐. 빨리 까봐. 옵션. 설마 나보다 좋은 건 아니겠지? 시프트 클릭. 아, 빨리. 과연? 오, 뭐야? 일, 십육, 이십? 나보다 좋잖아. 저항이 이십이네. 아쉽다. 이게 좀 저항보다 능력치가 높은 게 조금 더 대우받는데, 어, 제가 나보다 무조건 좋은데? 나 십육, 십칠이야. 아, 얘가 더 좋네. 나 일, 십육, 십칠, 팔. 일, 십육, 이십. 근데 나 저항 어차피 만땅이라. 응, 근데 능력치 같음. 저항 어차피 만땅. 수고. 아무튼 요렇게 제 첫 우버디아 잡기, 그리고 레저렉션 첫 애니참 여기서 먹네요. 다행히 영상 찍고 있을 때, <laughs> 찍을 수 있을 때였고, 어, 좋아요.